처음에 양이 A였다면 1시간 동안 처음에는 40% 증가했다가 그 다음에는 10% 감소하니까 남는 건 10분의 9가 될 거고 126. 그러면 문제로 가보면 처음에 양이 10이었는데 24시간이 지나게 되면 10 곱하기 1.26 얘가 1시간 24번 변화를 가져요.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음,
맞죠? 1시간 동안 증가했다가 감소해서 이렇게 변해. 1시간 후에 결과물이 얘인 거지.
네.
또 1시간이 지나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또 100분의 126이 곱해지고 또 1시간이 지나면 100분의 126이 곱해지고 24시간 지나니까 이런 형태로 변했고, 그럼 이거를 구해보자.
네.
얘가 n인데 n을 구해보자. N을 못 구하겠다. 그래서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뭔가 정보를 찾아봅시다. 로그 n은 요거 분리하면 로그 10은 1인 거고 24 곱하기 로그의 1.26이 되고 1.26 자리에다가 0.1004를 대입하고 곱해서 정리해보면 2.2048 int 쓰세요겠죠. 2는 로그 100이고 0.2048은 로그의 1.6이라 그랬고 곱하면 그래서 n은 160. 우리가 원하는 숫자가 n이니까 답은 160.